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습니다. 영원한 천국을 예비하시고 우리의 걸음걸음을 인도하시사 천국까지 이끌어 지켜보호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부터 삼십구 절까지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본문은 어떻게 보면 참 어려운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화평하게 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내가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검을 주러 왔다. 서로 싸우고 죽이고 다투고 그렇게 만들려고 왔다 하시는 겁니다. 이해가 잘 안 갑니다. 심지어는 아버지나 어머니나 가족끼리 서로 불화하게 다툼이 있게 될 것이다. 집안 식구가 원수같이 여겨질 것이다. 이 말이 지금 이해가 갑니까?
왜 이렇게 말씀하실까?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면 내게 합당하지 않다. 이상합니다. 꼭 무슨 이단 교주가 하는 말 같은 말씀을 본문에서 하시는데 무슨 뜻일까? 신앙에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물론 화평을 주시고 서로 사랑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때로는 결단해야 될 때가 있다. 그때는 이를 악물고서라도 결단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결단이라고 하는 말이 무엇이냐 하면 하나를 얻기 위해서, 이쪽을 얻기 위해서는 저쪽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다. 그게 결단입니다. 둘 다 가지면 좋지만 이쪽 저쪽 다 가질 수가 없이 어느 한쪽만 선택해야 될 때가 있다. 그게 결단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그리스도를 위해서 결단하는 사람입니다. 결단해야 됩니다. 세상이냐 예수님이냐, 돈이냐 신앙이냐, 가장 극단적으로 말해서 이 땅에서 제일 귀한 게 뭐겠습니까? 그걸 이제 아버지, 어머니, 아들, 딸, 가족, 그것을 내 생명을 주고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귀한 것을 예를 든 겁니다. 이 세상에서 그 어떤 것보다 가장 귀한 것도 때로는 믿음을 위하여 내려놓고 포기하고 결단해야 될 정도로 그만큼 아주 단호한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있다. 신앙은 이렇게 결단을 요구한다. 그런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건 답이 없는 문제를 내고 있는 겁니다. 신앙을 위해서 가족을 버릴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면 이건 꼭 답을 얻고자 하기보다는 그만큼 결단하는 것이, 신앙적인 결단이 어렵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가끔 이런 이상한 문제를 던집니다. 딜레마라고 하는데, 어머니하고 아내가 또는 어머니하고 딸이 동시에 물에 빠졌으면 누구를 먼저 건지겠습니까? 이렇게 묻습니다. 누구를 먼저 건져야 되겠습니까? 둘 다 건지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게 안 된다면 둘 다 건지려고 애쓰다가 나까지 빠져 죽더라도 발버둥 치다 죽겠습니다, 뭐 이런 말을 대답을 하는 사람도 있고, 어느 쪽이다 이렇게 딱 잘라서 답을 할 수 없는 문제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해도 말이 안 되는 답이 되어버립니다. 이건 처음부터 문제가 현실적인 문제는 아닌 겁니다. 마치 그런 문제처럼 현실적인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단호한 결단이 필요하다. 그거를 가장 극단적인 예를 드는 겁니다. 자기 가족과 불화해야 될 만큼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이 땅에서 그런 고난을 겪고 그런 결단을 해야 될 때도 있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마냥 신앙생활 하는 게 마냥 축복받고 좋은 것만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는 마라. 그런 뜻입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준 줄로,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화평이 아니고 검을 주러 왔다. 물론 화평을 주시지요. 그러나 때로는 고난을 극복하고 믿음으로 결단해야 될 때가 있다는 겁니다. 이 말씀들은 부모를 거역하거나 자식을 내팽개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런 뜻은 전혀 아닙니다. 신앙은 언제나 결단해야 될 때가 있는 것이다. 오히려 이 세상에서 가장 소중하고 귀한 것을 예를 들었기 때문에 가족은 가장 귀한 것이지만 가장 귀한 것을 예를 들더라도 이 땅의 것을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는 주님의 뒤를 따르기 어렵다. 그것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그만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일이 어려운 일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삼십팔 절에 보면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십자가를, 또라는 말은 이제 앞에 예를 들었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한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한 자를 내게 합당하지 않다 하시고, 또 그처럼 마찬가지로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이 말은 나를 따르겠다고 하면서 자기 십자가는 지지 않는다면 그것은 내게 합당하지 않다. 그런 뜻이겠죠. 주님을 따르려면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사명의 십자가, 내 삶에 주어진 고난의 십자가. 지금 여러분에게 주어진 십자가는 무엇입니까? 그냥 그런 거 없고 마냥 좋기만 합니까? 예수 믿는 게, 교회 다니는 게 그저 좋기만 하지 뭐 나는 십자가 같은 건 없다. 혹시 그런 분이 계십니까? 아마 대부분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이 땅에서는요, 무거운 십자가가 거의 반드시 있습니다. 십자가 같은 거 없고 그냥 좋기만 할 때도 있겠지만 그 잠깐입니다. 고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때로는 가족이 십자가고 자녀가, 부모가 내가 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또는 내 건강이, 경제적인 문제가 등등. 하, 예수 믿는데, 신앙생활 나 열심히 하는데 왜 이런 짐이 지어질까? 그 짐이 내 십자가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없습니다. 그 짐을 벗어버리고 싶지만 지고 가야 됩니다. 내가 짊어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 끝에는 주님의 칭찬과 상급이 반드시 있습니다. 힘들어도 못 지겠습니까? 내게 주어진 십자가인데 지고 가야지.
불평불만한다고 투덜댄다고 그 십자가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왜 나만 이런 십자가를 지고 갈까? 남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나, 나만, 내게만 이런 무거운 십자가가 왜 지어졌을까? 끝날 것 같지도 않은 이 어려움, 아픔, 마음고생, 이 왜 내게 지어졌을까? 그래 봐야 그렇게 한탄한다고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내게 지어진 이 십자가, 내가 어차피 짊어지고 가야 될 것, 내가 믿음으로 극복하리라 결단해야 됩니다. 나의 십자가. 때로는 참 부담스럽고 힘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주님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시험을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 나의 십자가 내가 지고 가리라. 그렇게 결단하고 나면 내가 할 수 있다. 피할 수 없는 십자가 지고 가야지. 믿음으로 이겨보자. 그렇게 결단하면 그 십자가 덕분에 은혜가 되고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그 십자가로 인하여 주님이 함께 하심이 체험이 되고 하나님께서 상급을 예비해 두고 계시구나 하는 확신이 생길 겁니다. 힘들어도 피할 수 없는 십자가입니다. 어차피 그건요, 내가 짊어지지 않으리라 해도 훌렁 벗어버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십자가 밑에 깔려서 신음소리만 내며 끙끙대며 할 수 없이 끌려가든지, 아니면 믿음으로 힘을 내서 내가 굳건하게 지고 가든지 둘 중에 하나입니다. 피할 수 있습니까? 이 땅에 사는 동안 누구나 어차피 한 번은 죽어야 되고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누구나 늙어야 되고 누구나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고, 그런 것처럼 이 십자가도 피하고 싶다고 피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믿음으로 이기고 나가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그렇지 않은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않다. 자기 목숨을 얻으려고 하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이 삼십구 절 마지막의 말씀이 십자가의 법칙입니다. 얻으려고만 하면 잃을 것이요 주님을 위하여 목숨까지도 내놓겠습니다. 딱 결단하고 나면, 딱 각오하고 나면 얻으리라. 십자가의 법칙. 나는 죽었습니다. 주 안에서 나는 죽었습니다. 주님 뜻대로 감사하며 이 고난의 길이라도 믿음으로 걸어가겠습니다. 그렇게 가보면 십자가 끝에 부활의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나를 포기하는 결단 쉽지는 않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그 고난의 길을 가는 결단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그 길을 가보면 예상외로 주님께서 중간중간에 나를 도울 사람들을 예비해 두셨습니다. 아, 이렇게 도와주시는구나. 생각도 못했는데 이렇게 도움을 주시는구나. 이 사람을 통하여 저 사람을 통하여. 아, 참 신비롭다. 절대로 내가 무너지게 쓰러지게 하지 않으시는구나 하는 것을 체험하실 겁니다. 그래서요, 내일 살펴보겠지만 사십 절, 사십일 절, 사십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우리를 영접하고 우리를 도와줄 사람들을 중간중간에 예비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지난주, 지난번 주일에도 말씀을 들었듯이 섬김의 말씀을 들으면서 십일월 달에 작은 자라는 말씀이 기억이 나실 겁니다. 작은 자에게 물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면 나를 대접하는 거다. 이 작은 자가 누구냐 하면 바로 내가 작은 자입니다. 주님은요, 십자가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을 작은 자, 고난당하는 자, 그를 위하여 영접할 자를 예비해 놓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십이 절을 보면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제자의 이름으로라는 말은 아, 저 십자가를 지고 가는 주의 제자, 그 작은 자에게, 제자이기 때문에 주님의 제자로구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생수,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면 결단코 상을 잃어버리지 아니하리라. 냉수 한 그릇을 주는 자도 복이고 그 냉수를 받아먹는 작은 자도 복입니다. 누가 작은 자입니까? 내가 작은 자입니다. 십자가를 지고 가는 내가 작은 자입니다. 그 작은 자가 곧 제자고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이고 그렇습니다. 곳곳에 제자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을 내게 대접할 사람, 냉수 한 그릇 뿐이겠습니까? 온갖 도움을 줄 사람들을 곳곳에 배치해 놓고 나를 도와주고 또 이 십자가를 지고 가는 나를 도와주면 주님이 그에게 상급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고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작은 자이면서 동시에 작은 자를 도와주는 사람입니다. 어느 순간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고 또 어느 순간 누군가가 나를 도와주고 서로가 작은 자가 되고 서로가 주의 제자가 되고 돕는 자가 되고 도움받는 자가 되면서 그게 신앙의 관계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결단, 때로는 가족을 외면하는 것만큼이나 고통스럽고 힘들지 몰라도 주께서 힘 주시고 도울 자를 곳곳에 예비해 주십니다. 여러분의 그 십자가, 아, 이 십자가, 이것이 내 십자가로구나 생각하시고 지고 가십시오. 생각지도 못한 때에 곳곳에서 하나님이 보내신 도움의 손길들이 내게 힘이 되고 나를 일으켜주는 것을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내게 이 땅에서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라 하셨습니다. 이 고난의 십자가, 이 무거운 짐을 믿음으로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보낸 도울 자가 반드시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필요한 때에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주님 가르치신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의 은혜와 권능과 능력이 여러분 머리 위에 심령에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주께서 능력의 손길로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주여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